안녕하세요. 우리 이 시간에는 요한삼서 원문으로 읽고 우리 묵상하고 공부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삼서는 열다섯 구절로 이루어진 짧은 서신이지만 이 안에 기독교의 진리는 물론 초대교회의 여러 모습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헬라어적인 표현들이 우리가 문법 시간에 배웠던 다양한 문법들이 아주 잘 반영되어져 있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특별히 이 문법을 마치고 우리 요한 이서, 요한 삼서 등을 통해서 현재 이 강독 연습을 하고 있는데요. 이 요한 삼서에 나오는 여러 표현들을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공부하고 또 이렇게 그 각 구절들을 분해할 때 다시 한번 문법적인 사항들을 체크하면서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이 성경 전체를 원어로 읽을 준비를 한다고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우리 요한 이서 때 공부했던 것처럼 우리 요한 삼서도 어, 우리가 우선은 성경을 한번 헬라어로 읽어보고요. 그리고 주요 단어들을 살펴본 이후에 우리가 절별로 또 단락별로 한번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요한 삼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부분이요. 서두 부분과 감사 단락이 들어있는데요. 우리가 한 천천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절. ὁ πρεσβύτερος καὶ τῷ ἀγαπητῷ ὃν ἐγὼ ἀγαπῶ ἐν ἀλήθεια. 이 절. ἀγαπητέ, περὶ πάντων εὐχόμαι, σὲ εὐωδοῦσθαι καὶ ὑγιαίνειν, καθώς εὐωδοῦται σου ἡ ψυχή. 자, 삼 절 보겠습니다. ἐχάρην γὰρ ῥίαν ἐρχομένων ἀδελφῶν καὶ μαρτυρούντων σου τῇ ἀληθείᾳ.
Καθώς σοι ἐν ἀληθείᾳ περιπατεῖς. 사 절 μειζοτέραν τούτων οὐκ ἔχω χαράν, ἵνα ἀκούω τὰ ἐμά, τέκνα ἐν τῇ ἀληθείᾳ περιπατοῦντα. 오 절 ἀγαπητέ, πιστὸν ποιεῖς ὃ ἐὰν ἐργάσῃ εἰς τοὺς ἀδελφούς, καὶ τούτῳ ξένους. 육 절 οἱ ἐμαρτύρησαν σου τῇ ἀγάπῃ ἐνώπιον ἐκκλησίας. Οὓς καλῶς ποιήσεις προπέμψας ἀξίως τοῦ Θεοῦ. 칠 절 ὑπὲρ γὰρ τοῦ ὀνόματος ἐξῆλθαν μηδὲν λαμβάνοντες ἀπὸ τῶν ἐθνικῶν. 팔 절 ἡμεῖς οὖν ὀφείλομεν ὑπολαμβάνειν τοὺς οἰούτους, ἵνα συνέργοι γινώμεθα τῇ ἀληθείᾳ. 구 절 ἐγράψα τῇ τῇ ἐκκλησίᾳ ἀλλ᾽ ὁ φιλοπρωτεύων αὐτῶν Διοτρέφης οὐκ ἐπιδέχεται ἡμᾶς. 십 절 διὰ τοῦτο ἐὰν ἔλθω, ὑπομνήσω αὐτῷ τὰ ἔργα, ἃ ποιεῖ λόγοις πονηροῖς πολυαρῶν ἡμᾶς, καὶ μὴ ἀρχουμένως ἐπὶ τούτοις.
οὐδὲ αὐτοὺς ἐπιδέχεται τοὺς ἀδελφούς. Καὶ τοὺς βουλομένους κωλύει καὶ ἐκ τῆς ἐκκλησίας ἐκβάλλει. 십일 절 ἀγαπητέ, μὴ μιμοῦ τὸ κακόν, ἀλλὰ τὸ ἀγαθόν. Ὁ ἀγαθοποιῶν ἐκ τοῦ Θεοῦ ἐστιν. Ὁ κακοποιῶν οὐκ ἑώρακεν τὸν Θεόν. 십이 절 Δημητρίῳ μὴ μαρτυρεῖται ὑπὸ πάντων καὶ ὑπὸ αὐτῆς τῆς ἀληθείας καὶ ἡμεῖς τῇ μαρτυροῦμεν καὶ οἶδας ὅτι ἡ μαρτυρία ἡμῶν ἀληθής ἐστιν. 십삼 절 πολλὰ εἰκὸν γράψαι σοι ἀλλ᾽ οὐ θέλω διαμελάνος καὶ καλάμου σοι γραφεῖν. 십사 절 ἐλπίζω δὲ εὐθέως σε ἰδεῖν καὶ στόμα πρὸς στόμα λαλήσομεν. 십오 절 εἰρήνη σοι ἀσπάζονται σε οἱ φίλοι ἀσπάζου τοὺς φίλους κατ᾽ ὄνομα. 자, 여러분 여기까지 우리가 일 절로부터 십오 절까지 천천히 한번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여기 본문에 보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 우리 일 절부터 쭉 나오는데요. 요거는 우리가 명사, 형용사 등의 곡용과 관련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뭐 동사 등과 관련되어 있는 활용류와 관련되어 있다. 여러분 말씀을 이전에 드렸고요. 여러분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파란색이 나온 거는 이제 명사와 뭐 형용사 이런 거와 관련되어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 되고, 붉은색으로 되어 있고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것은 동사와 관련되어 있는 거라고 보면 되는데, 여기 보면은 십삼 절로부터 십오 절에 있는 예만 봐도 동사와 명사가 혹은 동사와 관련되어 있는 것과 명사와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이렇게 균형 잡히게 쭉 나온다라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아무 표시도 없이 나오는 것들도 있죠. 뭐 알이라든지 우라든지 디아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뭐 접속사, 뭐 부정사, 뭐 전치사 등등 어떤 이런 것들을 이제 나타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헬라어 문형을 딱 읽었을 때 이런 것들을 조금 염두에 두고 읽으면은, 그리고 분해, 분해할 때 이렇게 잘 염두에 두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문장을 해석하는데 조금 유익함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이것이 우리가 이것이 동영상으로 그 공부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만 읽고 넘어갔지만 여러분들은 반복적으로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우선은 소리를 내서 이 어형과 또 언어의 배열과 또 이런 것들을 좀 연습을 하면은 굉장히 나중에 강독하는데 도움이 될 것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본문으로 넘어가야 되는데요. 그 본문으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이제 중요한 어떤 이 어휘들을 몇 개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부분을 살펴보고 우리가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한 삼서에는 우리가 두세 번 이상 등장하는 단어가요, 기본적으로 한 열여덟 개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이제 나머지 단어들은 여러분들이 사전이나 또 이런 자료들을 참조해서 찾아봐야 될 것 같고요. 우선은 열다섯 구절에 어, 몇 번 이상 반복하는 단어를 우리가 잘 외워놓으면 도움이 되니까 한 이 열여덟 개 정도의 단어를 여러분이 익숙하게 잘 외우시면 좋겠고, 하지만 항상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은 헬라어 단어는 단어만 외운다고 쓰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영어 단어랑 좀 다르죠. 우리나라 말 단어도 좀 다르죠. 왜냐면은 어미가 바뀌어서 그것이 동사 같은 경우에는 시, 태, 법, 수, 인칭에 따라 바뀌고, 명사나 형용사 따위는 그것이 성과 수와 격에 따라서 형태가 바뀌어서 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열여덟 개의 기본 어휘 어, 외우더라도 우선 한 번 정도 나오는 단어들은 또 따로 공부해야 되고, 더불어서 이제 이 원활한 어떤 이 독해를 위해서 여러분이 그 형태론적인 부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어가 바뀌는 그 부분을 한번 문법책을 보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그것을 할 것이라고 전제하고 우선 한번 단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단어는요, 아가페토스입니다. 여러분, 아가페토스는 우리 그 헬라어 동사 아가빠오라는 동사가 있어요. 그리고 명사 중에 아가페라는 명사가 있는데요. 그 단어와 관련되어 있는 겁니다. 얘는 그러니까 아가빠오 사랑하다, 아가페 사랑, 아가페토스 사랑하는, 사랑받는이에요. 자, 그런데 원래는 기본 의미가 사랑받는입니다. 왜냐면은 이 뭐야 동사 뒤에 에토스라는 이 어미가 붙으면은 수동형 형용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사랑하다 동사가 수동형 형용사가 되니까 엄밀히 말하면은 사랑받는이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런데 이제 이 경우에는 어, 이 사랑받는이라는 말, 예를 들면 거죠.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사랑받는다라는 것은 내 입장에서 말할 땐 사랑받는 거지만 이제 그것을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대상이 사랑스러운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종종 이것이 사랑받는이라는 문자적 의미로도 쓰이지만 뭐 사랑하는, 사랑스러운 누구누구 이런 식으로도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영어 성경에 보면 뭐 러블리 이런 표현으로 쓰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단어, 이 아가페토스라는 단어가 수동형 어미를 붙여서 만드는 형태라서 사랑받는이라는 기본 의미가 있지만 쓰일 때에는 의미상 사랑하는 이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다라는 것만 여러분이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단어는요, 아델포스입니다. 형제인데요. 여러분, 이 단어랑 비슷한 단어가 우리 요한이서 공부할 때 나왔죠. 뭐냐면 아델페. 자, 아델포스는 오스라는 이 고유명사가 붙어서 남성을 나타내는 거고, 우리 아델페는 일 고경어미 애가 붙고 그 명사가 여성이기 때문에 아델포스가 형제인 것에 비견해서 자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요한 이서에서는 아델페에서 자매가 나왔는데 요한 삼서에서는 아델포스에서 형제라는 단어가 등장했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알레테이아입니다. 이 단어는 요한 이서와 요한 삼서에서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니까요. 한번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단어는 알라입니다. 자, 우리 아까 성경을 읽었을 때 이 단어가 이 알파 부분이 사실은 생략된 형태로 많이 등장을 했거든요. 이 알라라는 말은 그러니까 이 생략이 돼 있던 이렇게 알라에서 알파가 들어있던 간에 상관없이 뜻은 그러나고요. 그리고 얘는 앞에 있는 내용과 뒤에 있는 내용이 대조될 경우에 주로 사용되는 그러한 표현입니다. 근데 왜 아까 우리 읽었던 성경에서는 이것이 알파가 생략되는 형태가 나왔느냐?
이 ἀλλά 뒤에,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하면 모음으로 끝나는 단어 뒤에 쉽게 말하면 어, 모음 시작 어휘가 등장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요 모음과 요 끝 모음과 뒤에 나오는 요 모음 어휘가 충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요것을 피해주기 위해서 여기 요 앞에 있는 ἀλλά의 R을 생략해주고 생략 부호인 어, 우리가 쉽게 말하면 apostrophe 같이 생긴 그것을 이제 붙여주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단어는요, 여러분 αὐτός인데요. 여러분 αὐτός, αὐτῇ, αὐτῷ니까 얘는 어, 남성, 여성, 중성형이 어, 형태가 좀 다른 그런 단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얘는 크게 두 가지로 사용될 수 있는데 하나는 인칭 대명사로서 그, 그녀, 그것이에요. 그런데 얘가 어, 여기에는 제가 인칭 형용사라는 말을 한번 써봤지만 엄밀히 말하면 αὐτός 특별 용법이라는 게 있어서 얘가 더 이상 인칭 대명사가 아니라 형용사로 쓰이는 용법이 있어요. 자, 그런데 이 단어가 형용사로 사용될 경우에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랑 쓰이면서 동시에 두 가지 의미를 전달한다는 겁니다. 하나는 누구누구 자신에서 강조를 나타내고요. 다른 하나는 동일한 대상을 다시 반복할 때 쓰는, 쉽게 말하면 동일 대상 지시 용법으로도 사용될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뭐로 구분을 하느냐? 이 αὐτός가 형용사로 사용될 때 그 앞에 관사가 있느냐 아니면 관사가 αὐτός 뒤에 나오느냐, 이걸 따라 결정을 하게 되고, 강조할 때는 αὐτός 뒤에 관사가 나오고, 그러니까 관사가 αὐτός 앞에 나올 수 없다는 거고, 어, 예를 들면 그 동일한, 쉽게 말하면 동일 대상을 지시할 경우에는 관사가 αὐτός 앞에 나오는 이런 형태를 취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이 요한 삼서에서 αὐτός가 등장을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인칭 대명사로 해석을 해야 되지만 어떤 경우에는 특별용법, 다시 말해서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된다는 것을 좀 염두에 둘 필요가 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γράφω 동사고요. 얘는 쓰다, 기록하다 라는 형태고요. 우리 요한 삼서에서는 여기에 푸가 나와서 얘가 미래가 되거나 부정과거가 되면 푸하고 쓰하고 만나서 얘가 푸시 형태로 바뀌는 거 있죠. 그러니까 미래나 제일 부정 과거에서 이게 푸시가 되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좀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단어는 ἐγώ입니다. 얘는 나라는 뜻이고 인칭대명사고요. 다음 단어는 ἐκκλησία, 교회입니다. 우리가 흔히 뭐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부르잖아요. 그 단어가 바로 요 ἐκκλησία입니다.
자, 다음 단어는 엔인데요. 얘는 전치사입니다. 그러니까 전치사는 특정한 격을 취하고요. 이 특정한 격을 취한 명사와 짝을 이루어서 의미를 전하는데, 이 엔이라는 전치사는 기본적으로는 뭘 많이 의미하냐면은 얘는 장소를 많이 의미합니다. 그래서 장소가 되면 어디 어디에가 되겠죠. 여기 이제 제가 제시한 것처럼 그래서 어디 어디에 이렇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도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이 나타나면 언제 이런 시점을 나타낼 수 있죠. 그리고 또 뭐도 나타낼 수 있냐면 어, 얘가 어, 방법이나 수단 같은 걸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이 전치사가 어떤 단어와 함께 사용되느냐를 조금 잘 염두에 두고 어, 해석을 해야 우리가 이 부분에서 문맥이 자연스럽게 해석할 수가 있다라는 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오른쪽으로 가서요. 다음 단어 테오스, 하나님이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단어 까이, 예, 얘는 접속사고요. 그리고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예를 들면 다른 접속사와 등장해서 더 이상 접속사의 기능을 하지 못하거나 혹은 문맥상 비록 다른 접속사랑 나오지 않더라도 문맥상 이것이 그리고라는 뜻으로 해석되기 어려울 때는 이것을 부사로 해석을 해서 뭐뭐조차 뭐뭐 또한 이렇게 의미를 이제 취하게 됩니다. 자, 다음 단어 μαρτυρέω. μαρτυρέω 동사는 뜻이 증거하다, 증언하다는 동사고요. 얘는 여기 에오로 끝났으니까 얘는 무슨 동사냐면 얘는 단축 동사입니다. 여러분, 단축 동사라는 건 뭐냐면 어, 어간이 특정 모음으로 끝나는 동사를 얘기하고요. 이 뒤에 어미가 붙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얘가 그 뭐죠? 모음 단축 현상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어미를 붙였는데 이것이 어미 형태가 어, 바뀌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는 조금 새로운 어미처럼 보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μαρτυρέω 동사 같은 단어, 이런 단어가 나오면은 항상 이 단축 규칙이 적용될 수 있다 정도까지는 염두에 두고 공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류의 단어가 한 번 더 나오는데요. 좀 이따 보겠지만 요 맨 밑에서 두 번째 단어 ποιέω 동사도 여기가 에로 끝났죠. 요 동사도 단축 동사라고 우리가 분류, 분류합니다. 자, 다음 단어요. 자, 얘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ὁ ἡ τῷ.
자, 얘는 있잖아요. 남성, 여성, 중성형인데 ὁ ἡ τὸ 그러면 얘는 일반적으로 명사 앞에 등장을 하죠. 그러니까 얘는 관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관사라는 것은 뭐냐면 벼슬 관자를 쓴, 씁니다. 그래서 어떤 명사 앞에 씌워서 비록 그 명사는 임의적으로 그 형태를 조금 자의적으로 취하는 경우가 있지만 그 명사가 정확하게 성과 수와 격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요 관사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관사의 그 어형 변화를 잘 외워놓으면 뒤에 나오는, 함께 나오고 뒤따르는 그 명사, 이 명사의 어형을 잘 모르더라도 예를 들면 불규칙 명사 혹은 불변화 명사 혹은 예를 들면 재상곡용 명사. 재상곡용 명사는 규칙 명사지만 우리가 좀 어렵게 느끼잖아요. 그죠? 어쨌든 재상곡용 명사 이런 게 등장했을 때 그 명사의 어미를 갖고 우리가 갈등하는 시점이 이제 있을 때 이 관사를 통해서 우선은 대략적으로 얘가 뭐 성이 뭐고 수가 뭐고 격이 뭔지를 구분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관사 형태를 잘 습득해 놓는 것이 또 성경에는 여러 문법이 한꺼번에 등장하기 때문에 이 관사가 여러분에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것 여러분이 기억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밑에 보면은 관사와 유사한데 좀 다른 단어가 등장하죠. 한번 따라 읽어보겠습니다. ὡς, ἡ, ὁ. 자, 여러분 얘는 뭐냐면요. 관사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관사랑 비교해보면 어떤 특징이 있느냐? 관사는 ὁ, ἡ, τὸ 해서 중성에만 악센트가 있잖아요. 그런데 관계 대명사에는 모든 형태의 액센트가 붙어요. 그리고 약간 형태도 다르다는 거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사는 남성, 여성, 중성형이 그러니까 명사랑 어미가 비슷한 것도 있지만 다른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관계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그 명사 어미, 물론 요 중성은 이제 중성 형태는 어미가 온으로 끝나는 형과 오로 끝나는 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오로 끝나는 형을 취했지만 어쨌든 남성 어미, 여성 어미, 중성 어미, 우리가 쉽게 말하면 그렇게 부르는 이곡용, 일곡용, 이곡용 어미에 강기식을 붙이고 그리고 악센트를 붙여서 만든 형태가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관사는 명사를 이렇게 드러내주는 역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항상 명사를 동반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반면에 이 관계대명사는 어쨌든 대명사니까요. 명사를 대신하니까 이게 성수격이 일치하는 명사랑 등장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형태적으로는 굉장히 유사해 보이지만 실제로 차이도 있고 기능에서도 많이 차이가 있으니까 요 두 개를 잘 구분해서 여러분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부정어 우입니다. 얘는 아니라는 뜻이고요. 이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직설법과 사용되는데 뭐 그렇지 않은 경우도 간혹 있어요. 하지만 직설법과 사용되는 경우가 있고, 직설법이 아닌 경우에는 우리 메라는 우리 부정어가 사용된다. 여러분이 꼭 한번 기억해 놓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단어는 지시대명사 혹은 지시형용사로 사용되는 어휘인데요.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οὗτος, αὕτη, τοῦτο. 자, 얘는 그 지시대명사라고 일반적으로는 불려져요. 그래서 어, 이제 관계대명사처럼 대명사의 기능을 하는데 얘는 지시라는 말이 들어갔으니까 이것을 가리키는 그런 내용입니다. 얘는 특별히 근칭을 나타내요. 그런데 우리말에서도 그렇듯이 예를 들면 어, 저 여기 이렇게 스마트폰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 이렇게 얘기도 하지만 뭐라고도 얘기해요? 이 스마트폰 이렇게 얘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것 그러면 대명사고 이 스마트폰 하면은 명사를 이렇게 한정해 주는 거니까 얘는 형용사가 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우리가 얘를 지시 대명사로 부르지만 엄밀히 말하면 그냥 지시사라고 얘기하고요. 지시사 안에 두 개, 쉽게 말하면 여기 나오는 이제 지시 대명사 그리고 이 번으로는 지시 형용사 이렇게 사용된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그 다음 단어는 ποιέω 동사인데요. 여러분, 이 단어는 아까 μαρτυρέω 동사 얘기하면서 한번 언급을 했습니다. 얘도 단축 동사고요. 얘는 행하다, 만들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어로 말하면 do도 되고요, make도 되는데 굉장히 많은 의미를 갖고 있고 쓰임새가 있으니까 잘 외워놓으시면 좋겠고, 여러분 마지막 단어는 인칭대명사 너인데요. she입니다. 우리 아까 왼쪽에서 밑에서 세 번째 단어 인칭대명사 ἐγώ 배웠잖아요. 얘는 나입니다. 나. 그래서 우리가 농담 삼아 ἐγώ 죽겠다 그러면 나 죽겠다라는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어, 이렇게 인칭대명사 ἐγώ가 있고요. 너를 나타낼 때는 그냥 she가 쓰인다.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셔서 이제 그 문장에 나오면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인칭대명사와 관련해서 한 가지 뭐 절대적인 건 아니지만 언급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헬라어 동사 안에는 주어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인칭대명사가 표현될 경우가 간혹 있거든요. 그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주어가 반복적으로 표현된 것이든 아니면 강조가 뭐 어쨌든 현상적으로는 소리가 길어지든 어떤 의미든 간에 주어가 강조된다라는 그런 이해가 이제 우리 헬라어 학계에는 있습니다. 물론 안 그런 경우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주어를 표시해주기 위해서 이 주어가 너냐 나냐 이런 걸 표현해주기 위해서 쓰는 경우도 있다고 보지만 일반적으로는 강조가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니까요. 여러분이 그거까지만 기억을 해 놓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